정원에 심으셨을 때 향기만으로도 굉장히 값어치 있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아끼는 아이들입니다. 번식을 위해서 가능하면 판매를 안 하려고 하는, 근데 너무 좋으니까 앞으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고 시중에서 사실 찾기가 어려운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귀한 대접을 받는 그런 품종인데요. 그런 품종 중에 제가 좋아하는 바이버넘 계열의 품종들을 몇 가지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사실은 향기가 너무 좋아요. 분꽃나무도 종류가 있는데 산분꽃이 있고 올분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분꽃은 재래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재래종의 산분꽃에 다른 품종을 교배해서 만들어진 게 올분꽃 나무입니다. 특성화되어 있는 정원에서 잘 크면서 향기가 좋은 그런 품종으로 만들어진 게 올분꽃 나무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돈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던이라고 하기도 하고 돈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돈이라는 이름이 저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일찍 꽃을 피우기 때문에 겨울에도 꽃을 피운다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이른 봄에 꽃을 피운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 꽃 피는 시기는 3월에서 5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꽃이 오랫동안 지속되기도 하지만 그 꽃의 시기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찍 꽃을 피우고 환경에 따라서 꽃이 더 오래 가는 그런 품종인 거죠. 그래서 이 분꽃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개량된 품종으로 던이란 품종인데, 분꽃나무 같은 경우가 이제 수입이 들어오는 품종들은 영하 18도 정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영하 18도에까지는 월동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기후에서는 경기도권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울 쪽은 가능한 걸로 보는데 추운 지역에서는 사실 조심스러운 아이들입니다. 하지만 나무가 너무 매력적이다 보니까 집안에 심었을 때의 그 향기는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해요. 보통 이제 꽃을 피우는 그 시기는 이른 봄에 분홍의 진한 장미 색깔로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흰색과 분홍색의 조화가 어우러진 그런 색상이고요. 그렇게 이제 꽃을 피우면서 향기를 내뿜는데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향기만으로 모든 걸 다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던이라는 품종인데 보통 이제 국내에서는 꽃이 일찍 피기 때문에 새벽 분꽃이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새벽 분꽃이라는 사실 이름 안에는 몇 가지 아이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올분꽃을 새벽 분꽃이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 저희는 이제 학명으로 갔을 때는 올분꽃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시중에서는 새벽 분꽃이라고 불리는 아이와 같은 아이입니다. 오히려 새벽 분꽃이라고 하면 더 고가에 팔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더 비싼 나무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그 새벽 분꽃 종류의 던 지금 보여드립니다. 나무는 생육이 엄청 빠르진 않아요. 하지만 정원에서 키는 그렇게 아주 크는 나무는 아니기 때문에 정원에 심으셨을 때 향기만으로도 굉장히 값어치 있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던 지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품종은 올분꽃 나무 중에 찰스 러몬드라는 품종입니다. 올분꽃에 비해서 제가 좀 키우기에는 까칠했던 것 같아요. 재작년에 이제 번식한 아이들로 작년에 이제 키우게 됐는데 굉장히 좀 까칠한 느낌이 들어요. 사실 그만큼 이쁘기 때문에 까칠한 걸 수도 있어요. 같은 올분꽃이고 찰스 러몬드라는 품종입니다. 귀하게 힘들게 확보하다 보니까 꽃은 제대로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품종상으로 봤을 때는 생육에서는 던보다는 좀 더 까칠하기 때문에 귀한 대접을 받을 것 같고요. 향기는 사실 두 가지가 다르겠죠. 저도 못 맡아봤습니다. 왜냐면 사실 저도 제가 키워는 보지만 꽃까지는 못 봤으니까요. 자료에 의해서만 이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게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 아이들은 뭔가 배수가 좀 더 잘 돼야 되고 그런 환경적 요인에서 던보다는 좀 더 섬세하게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향기는 모두 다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원에서 키웠을 때 남들과 다른 그런 매력을 발산하는 분꽃나무입니다. 이 아이는 바이버넘인데 가막살나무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막살나무 종류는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편이고요. 근데 독특한 건 상록으로 잎이 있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25도까지도 괜찮다고 합니다. 사실 신품종이다 보니까 알려진 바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제가 봐도 의아한 그런 좀 아이 중에 하나인데 영하 25도까지도 버틴다고 하는 게 저는 아직 실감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위에는 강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새의 깃털, 솜털 같은 그런 모양의 동그랗게 꽃을 피우는데 꽃의 모양과 질감, 색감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크림색의 꽃이 피는데 솜털에 꽃이 핀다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이버넘 계통이고요. 가막살나무 리틀 스노우볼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그랗게 피는 그런 걸 연상을 했는데 그런 나무는 아니고요. 가막살나무 중에 새 깃털 같은 반원에 꽃을 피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독특한 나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좀 귀한 희귀 품종을 좋아하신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나무고요. 생장 속도는 굉장히 더딘 것 같아요. 그래서 1년에 한 30cm 정도밖에 안 큰다고 얘기를 하고요. 최대 키는 10년 정도 키우면 한 2m까지도 큰다고 합니다. 정원에서의 색감과 질감에서는 굉장히 독특하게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이런 독특한 아이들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아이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린 아이는 바이버넘 계통이고요. 가막살나무 다비디입니다. 좀 독특한 아이 중에 하나예요. 가막살나무가 반그늘에서도 잘 크고 음지 쪽에서도 잘 크는 아이들인데 상록입니다. 상록인데 자료에 의하면 굉장히 좀 독특하게 추위에 강합니다. 상록인데 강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영하 25도까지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하 20도를 기준으로 해도 이렇게 상록으로 추위에 강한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상록으로 추운 지역에서 남부 지역 같은, 보통 우리가 동남아를 놀러 갔을 때의 그런 풍경이 연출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흰색 꽃이 피면서 겨울철의 특징은 흰색 꽃을 핀 후 청남색의 진한 열매가 달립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열매 또한 매력적인 아이인데요. 정원에서 꽃과 열매 그리고 상록인 아이입니다. 저도 심어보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그 열매의 색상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그런 디자인, 정원을 꾸밀 때는 정말 독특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바이버넘 계통의 네 가지 품종을 설명드렸고요. 귀하게 정말 힘들게 모은 아이들입니다. 왜냐면 이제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가 없으면서 번식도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어렵게 어렵게 이제 번식을 하고 있는데, 정원에서는 정말 독특한 그 소재 중에 이제 하나인 거죠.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취미로 정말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키워보고 싶다 하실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이런 아이들을 쉽게 접하지 못하기 때문에 직접 키워보고 해보는 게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수집을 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소개시켜드린 아이들은요, 독립으로도 키울 수도 있지만 울타리 형태로도 키울 수 있습니다. 이 가막살 종류는 유난히도 반그늘에서도 잘 버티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음지 쪽에서 많이 키우시기도 하는데, 가막살 종류가 음지에서 버틸 수 있는 품종 중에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품종들을 키워보시면 독특한 또 매력이 있는데, 우리가 다른 식물들을 심을 수 없는 자리지만 이런 아이들은 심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위에 강한 아이들은 오히려 추운 지역에서 정말 매력적으로 잘 커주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로 울타리와 정원에 군락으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그런 독특한 매력, 그리고 건물을 들어가면서 예전에는 철쭉을 가득 채웠다면 그런 자리를 군락으로 이쁘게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원에서는 한편의 조그만 군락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품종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버넘 계열의 가막살은, 가막살 나무들은 상록입니다. 두 품종 다 상록인 거고요. 자료에 의하면 상록으로 나와 있고 월동력도 굉장히 좋다고 나와 있는데 제가 확인은 직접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이 품종도 왕국원예학회에서 정원공로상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품종으로는 굉장히 뛰어나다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정원공로상을 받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매력적인 거죠. 얼마나 매력적이길래 이런 상도 받았을까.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아이들 중에 생각외로 정원 공로상을 받은 아이들이 많아요. 그리고 저 역시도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품종에 대해서 입증이 됐으니까 더더욱 한국에서도 이 월동력이나 그런 아름다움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거죠. 자료에 의하면 영하 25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서울 경기권에서는 모두 가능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독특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노지에서도 굉장히 잘 크는 것 같아요. 하지만 바이버넘 계통이 보통적으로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식재하셨을 때가 월등히 성장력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항상 뿌리가 건강해야 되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자리에 심는 게 겨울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삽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화는 올해도 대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꽃봉오리가 이제 달려 있는데 여기서 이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심고 나서도 이제 어렸을 때 꽃을 피우지만 가능하면 어렸을 때는 꽃을 제거해 주시고 좀 더 키운 다음에 안정감 있게 꽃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꽃을 피우게 되면 영양분이 꽃으로 모두 빼앗기고 또 열매가 달리고 하면서 나무의 생장이 억제되니까 나무의 성장을 위해서는 어렸을 적에는 꽃을 제거해 주시고 좀 더 키우신 다음에 꽃과 열매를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